예, 안녕하세요. 바비입니다. 오늘은 여러 개를 한 번에 보내주신 분들이 계셔서요. 그분들 거를 몰아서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직 본체 주문한 거를 다 조립을 못 해가지고요. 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그럼 설명해 볼게요. 네, 이 녀석은 일단 Z radial 스타일이고요. 예, 오일은 하나도 안 발랐고요. 작업할 때 그냥 온 그대로 길을 들였습니다. 길이 어느 정도 들어있는 녀석이었는데요. 더 편안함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작업을 했고요. 굳이 안 하셨어도 괜찮았었는데 아무 느낌은 달라졌어요. 네, 완전히는 아니지만 더 글럽질이 많이 편해졌고요. 글럽질은 이렇게 됩니다. 네, 이게 검은색은 참 이 조명이 없다 보니까 이 열약한 환경 속에서 사진 찍기가 참 그래요. 네, 이렇게 작업하셨습니다. 네. 처음에는 어떤 식이었냐면은 이 방향이 많이 꺾여 있었고, 그 다음에 조금 뭐라 그럴까, 이제 볼집이 웹쪽 요쪽으로 좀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요쪽이 좀 약간 나와 있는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볼집이 형성이 잘 안 돼 있었어요. 네, 사용하기에는 지장은 없었고요. 네, 하지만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갖게 작업을 했습니다. Z, 그 다음에 이거랑 같이 보내주신 게 아마 이번에는 마스이 모델이에요. 미국 미즈노 프로죠. 예, 미국 제품이고요. 미즈노 프로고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보이지가 않아요. 예, 이 녀석은 아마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께서 손에 안 맞는다고 그 친구분께서 손도 넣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작업을 좀 하셨는데요. 저는 작업하신 걸 다시 다 빼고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길들이기를 다시 했고요. 길들인 결과물은 짠, 네, 포커스로 잡아야죠. 이런 식으로 길을 들였어요. 1111로 해서 이렇게. 이 녀석도 처음보다 손은 많이 편해졌어요. 바닥도 그 볼집의 모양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글럽질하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해도 되고요. 네, 올려도 되고요. 211, 네, 211 편하시면 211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예, 211로 하면 글럽질이 좀 내려가는 편이고 111로 하면 살짝 올라가는 편이고요. 예. 이건 뭐 손이 편한 모양대로 되는 거니까요. 어떤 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끈 간격을 좀 조절을 해서 묶어서 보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이 보내주신 마지막 하나, 예, 네, T9예요.
이 녀석인데요. 이거 지금 좀 콤팩트해 보이죠? 볼집도 쑥 들어가 있어 보이고, 맞죠? 네, 이거는 여기가 사용감이 있는데 명가에서 작업이, 부산 명가에서 길을 들인 거를 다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약간 어색하다고, 손이 글럽질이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다고 해서 보내주셨는데요. 역시 작업이 필요한 상태였고요. 편안한 느낌을 위해서는 어떻게 작업 전에 모양이 어땠는지 원래 설명해 놓은 것이 있는데 좀 결과물 비교하기가 좀 그래서, 예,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됐어요. 작업된 결과물은 네, 이렇게 예, 이렇게 예, 작업이 됐고요. 포켓도 잘 깊게 들어가 있고, 쳐볼까요? 공이 지금 아이고, 이렇게, 예, 아이고, 이렇게 네. 타격감도 좋고요. 느낌도 좋고 그렇습니다. 네, 이렇게 네, 돼 있고요. 이 녀석 같은 경우도 네, 이렇게 잘 돼서 이렇게 예, 사용하는데 타격감도 좋고요. 이 공이 아마 유소년 공일 거예요. 사이즈가 작거든요. 예, 일반적인 공의 크기보다 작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어색함을 약간 느끼고 있어요. 네, 이 녀석도 네, 이렇게. 현재 시각은 오전 10시 51분입니다. 화요일이고요. 22일? 1일? 네, 고맙습니다.